최근 택배 노동자에 대한 부당한 갑질 문제가 사회적 논란이 된 데 이어 경비 노동자의 열악한 근무 환경과 부당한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노동자들의 고단한 삶과 처우 개선 대책을 짚어봤습니다. 아름답기로 이름난 명승과 동식물 천연기념물 등 자연유산의 체계적 보존과 활용을 위한 제도 마련 방안이 국회에서 논의돼 관심을 모았습니다. 조계종 비구니 스님들의 대표기구인 전국비구니회 새 원로의장에 수석부의장 수현 스님이 선출됐습니다. 원로회의는 또 비구니 최고법계인 명사 추천은 비구니회를 거쳐야 한다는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이 출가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을 높이고 올바른 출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출가 동영상 유씨씨 공모전을 마련했습니다. 미얀마의 민주화운동을 지지하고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법회가 전국에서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제주에서도 미얀마인들을 위로하는 법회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최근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택배 차량 출입을 금지하는 등 택배 노동자에 대한 부당한 갑질 문제가 사회적 논란이 됐는데요. 이런 가운데 정치권을 중심으로 경비 노동자의 열악한 근무 환경과 부당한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류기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동구 고덕동의 한 아파트에서 불거진 택배 대란. 지상 출입을 막는 아파트 주민들에 맞서 택배 기사들이 문 앞 배송을 거부하면서 갈등의 골은 깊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주민들이 택배 기사들에게 모욕과 협박이 담긴 문자를 보낸 것이 알려지며 주민들의 갑질 문제도 덩달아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불합리한 노동 환경에 노출돼 있는 대표적 직업군 가운데 하나인 경비원. 일련의 사건들로 이들에 대한 갑질 문제도 심각한 수준에 이른 것으로 드러났지만 이들이 처한 열악한 근무 환경에 대한 개선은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갑질이라든가 그 열악한 노동 환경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사회적으로 너무 당연시 되는 그런 어, 문화 속에서 너무 오랫동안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이 간접고용 형태로 돼가지고 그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또 그리고 이 기간이 단기간 뭐 석 달, 뭐 여섯 달, 아홉 달 이런 식으로 자꾸 계약하다 보니까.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최근 삼 년간 과로사로 세상을 떠난 경비원들은 칠십여 명, 과로성 질환자까지 포함하면 이백오십여 명에 달합니다. 이와 관련해 전문가들은 경비원들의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제로 인한 열악한 근무 환경을 과로사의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장시간 노동, 스트레스 등에 노출된 상태로 제대로 휴식을 보장받지 못한 것이 지금껏 사태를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경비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일하는 분들이 사 일 일하시면 칠십이 시간이거든요. 심한 경우에는 사망한 노동자는 A동에서 근무했는데 B동에 가서 파악을 하고 아, 업무 부담 가중량이 좀 덜하네.
이런 가운데 정치권에서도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이 시급하다는 문제의식을 갖고 제도의 실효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현장에서는 실제 그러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아, 특히 사회적 취약 노동자들이 겪고 있는 노동 환경의 열악함은 차마 눈뜨고 보기 어려울 경우가 꽤 많습니다. 지하실에 컴컴한 폐쇄적 공간에 또는 심지어 화장실에서 식사를 하거나 휴식을 하는.
해마다 수십 명의 경비 노동자들이 과로로 숨지거나 입주민들의 갑질에 못 이겨 세상을 떠나는 사건들이 우리 주변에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갑질 예방은 물론 고용 불안 등에 시달리는 이들에 대한 구조적인 근무 환경 개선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국회에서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
아름답기로 이름난 명승과 동식물, 천연기념물 등 자연유산의 체계적 보존과 활용을 위한 제도 마련 방안이 국회에서 논의됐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어제 공청회를 열고 더불어민주당 이상헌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자연유산의 보존과 활용에 관한 법률안에 관한 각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저 은행나무 중에서 용문사 은행나무를 지정하고 있어요. 그 속에는 우리 역사와 문화가 들어있고 민족의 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이를테면 소나무하고는 개념이 다른 거예요.
여야 의원들은 해당 법안이 통과될 경우 기존 문화재보호법에 의해 관리되고 있는 문화유산들과의 중복 지정 등 부작용 문제를 집중 질의하며 관심을 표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유형문화재를 중심으로 한 현행 문화재보호법과는 달리 자연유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내용으로 국립자연유산원의 설치 등을 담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의 불교 장애인 복지를 이끌어갈 남양주 북부 장애인복지관이 개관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북부 장애인복지관은 남양주시 진전읍 진벌리에 자리한 지상 사 층 규모의 시설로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남양주시로부터 수탁 운영을 하고 봉선사가 운영 지원 사찰을 맡았습니다.
몇 초 사이에 태어난 쌍둥이조차 서로 모습과 생각이 다르듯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때 우리는 더욱더 함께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구성원으로 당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행정지원 및 후원, 종사자 역량 강화 등 우리 법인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북부 장애인복지관은 작업치료실과 언어치료실, 심리치료실, 장애인 직업능력 개발훈련 시설 등을 통해 장애인들의 자립을 실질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조계종 비구니 스님들의 대표기구인 전국 비구니회 새 원로의장에 수석부의장 수현 스님이 선출됐습니다. 원로회의는 또 비구니 최고법계인 명사 추천은 비구니회를 거쳐야 한다는 원칙을 결의해 교구본사에서 추천하도록 규정한 종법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 비구니회 원로회의는 다음 달 초에 임기가 끝나는 의장 명성 스님의 후임으로 수석부의장 수연 스님을 선출했습니다. 수연 스님은 명성 스님의 사임에 따라 선출 직후 바로 임기가 시작돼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원로회의를 이끌게 됩니다.
어떡할까요? 내가 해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그럼 잘 못하지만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저도.
네.
어, 원로의원 스님들 잘 봐주십시오.
수석 부의장에는 일법 스님이, 부의장은 운달 스님과 묘순 스님이 선출돼 신임 의장단이 구성됐습니다. 이어진 회의에서는 명사법계 지원 절차가 논의 테이블에 올랐습니다. 교구본사가 명사법계 대상자를 추천하도록 돼 있는 지금의 종법은 자격 조건과 절차가 명시돼 있지 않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종법의 명사라고 하는 것이 밝혀지지 않고 명사건은 대종사에 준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앞으로도 비구니회가 알지 못하는 명사스님이 나오시는 이 문제를 굉장히 고민스러워서 오늘 보고의 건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이에 원로회의는 비구니회 명사추대위를 거친 뒤 교구본사의 동의를 얻는 절차가 바람직하다며 명사 추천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채택했던 명사법계 특별 전형 지원 요건에 대한 입장을 재결의했습니다. 교구본사를 통해 명사법계를 신청하는 개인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도 나왔습니다.
냈다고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 않겠냐. 지금 현재 집행부가 최선을 다해서 그걸 막아야 안 되겠냐. 개인으로 하는 거는.
선학원 대책특별위원회 구성의 건도 원로회의에 보고됐습니다. 전국 비구니회 구성원의 이십 퍼센트가 선학원에 소속된 만큼 조계종과 갈등을 빚고 있는 선학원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겁니다. 미얀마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는 단체 행동도 이어집니다. 사찰을 돌며 릴레이 기도회를 개최하고 국내 미얀마 유학생을 위한 성금도 모금합니다.
이번 기회에 미얀마 학생들을 지켜주고 한국 불교를 같이 심어주는 그런 계기가 되면은 참 좋겠다.
이런 가운데 전국 비구니회는 비구니 승가 공동체의 미래를 준비하고 내부 결속을 다지기 위한 수행 결사 발족식을 오는 삼십 일에 개최합니다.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
호국성지 밀양 표충사가 경내 표충서원에서 제오백오십오 회 호국대성 사명대사 춘계향사를 봉행했습니다. 이번 향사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외부인의 출입을 제한한 가운데 불교 제향인 종사영반과 유교 제향인 석전의례로 진행됐습니다. 표충사 주지 진각스님은 사명대사의 지혜와 자비정신을 배워 남과 북이 하나 되고 세계 평화에 기여하길 바라며 모든 국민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 역시 하루속히 종식되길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와 사 차 산업혁명의 큰 변화 속에서 미래 한국 불교의 생존을 위한 대응 전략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전국 비구니회가 포스트 코로나와 사 차 산업혁명 속 한국 불교의 미래를 짚어보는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포교와 수행 등에 대한 모든 데이터와 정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온라인 통합 플랫폼을 구축해야 한다는 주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영교 기자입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정진하라. 부처님이 남긴 마지막 유훈입니다. 전국 비구니회 일요특강의 법사로 나선 해인사 승가대학장 보일스님은 부처님의 유훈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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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하니 화살처럼 지나가니 너희들은 불방 게으를 시간이 없다. 법문, 설법도 세상이 바뀌면, 시대가 바뀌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낡은 가르침이 돼버리거나 오래된 전통이 돼버리거나 시, 세대와 시대와 맞지 않는 가르침이 돼버린다는 거죠.
부처님 가르침을 먼 훗날까지 전하기 위해선 변화하는 시대의 언어와 사유에 맞는 포교 방식을 끊임없이 연구해야 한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보일스님은 특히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한 사 차 산업혁명에 철저히 주목하고 질문을 던지지 못한다면 불교의 가르침 역시 낙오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더 많은 정보가 온라인 세상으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코로나십구 시대, 불교는 어떻게 변화에 대응해야 할까? 인공지능과 불교의 미래에 대해 연구해온 보일 스님은 무엇보다 종단 차원의 데이터 기반 불교 통합 플랫폼이 먼저 구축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종단에서 저런 플랫폼을 만들어 놔서 어떻게 하죠? 우리나라 모든 불자님들이, 모든 스님들이, 모든 일선 개별 사찰들이서 하는 법회, 교육, 포교, 종묘행정 전체를 어떻게 하죠? 저 통발에 들어가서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종단에서 그 데이터만 확보해주면 내가 어느 지역에 주지로 갔든 데이터 딱 보면 내 포교 전략이 나올 수 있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언제 어디서든 불교를 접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드는 게 시급하다고 보일 스님은 거듭 강조했습니다. 전국 비구니회는 오는 십일월까지 매월 셋째 주 일요일에 각계 인사들을 초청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 불교의 역할을 모색하는 특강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서울 법룡사에서 BBS 뉴스 김현규입니다.
저출산과 탈종교화 현상 등으로 출가자 감소 추세가 갈수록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조계종 교육원이 출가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을 높이고 올바른 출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출가 동영상 유씨씨 공모전을 시행하는 등 대책 마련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전경윤 기자입니다.
저출산과 탈종교화 현상 등으로 몇 년 전부터 출가자 감소 추세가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조계종의 스님이 되기 위한 첫 관문인 삼위 삼인익의 수계교육에 참여하는 남녀 행자 수도 팔십 년대 오백여 명에서 큰 폭으로 줄어 지금은 백여 명이 조금 넘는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출가 활성화를 위한 보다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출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고 출가 이후 삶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조계종 교육원도 출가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을 높이고 올바른 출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육원은 사용자가 직접 제작하는 동영상 등의 콘텐츠, 즉 유씨씨와 애니메이션, 광고 등 다양한 형태의 미디어를 활용한 출가 동영상 유씨씨 공모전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불교를 비롯한 일반 사회가 출가와 관련한 의견과 관심을 기울일 수 있도록 하고요. 출품한 작품을 통해서 출가에 대한 이해와 교육의 장을 마련하여 시대의 흐름에 맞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공모전 동영상의 주제는 스님들의 사찰 생활과 자신의 출가 이야기, 행자 이야기, 그리고 사찰과 승가대학 홍보 영상 등으로 생생한 수행 전법의 현장을 동영상에 담아 제출하면 됩니다.
이번 공모에는 스님은 물론 일반인이나 사찰 등의 단체로도 참여가 가능하며 사찰 승가대학과 기본선원, 동국대 중앙승가대에 재학 중인 학인 스님을 우대합니다. 출품 작품은 광고 영상과 유씨씨, 뮤직비디오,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 등 모든 형태의 동영상을 자유롭게 정할 수 있습니다. 공모전에 참여하려면 조계종 홈페이지나 출가 사이트 공지사항에서 신청서를 다운로드한 뒤 작성해 오는 팔월 이십일까지 조계종 교육원에 우편이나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조계종 교육원은 팔월 말 심사를 거쳐 구월 중순쯤 홈페이지 등을 통해 당선작들을 발표하고 구월 말에서 시월 사이에 시상할 예정입니다.
특히 청소년들이 사찰과 출가 생활에 대한 정보가 없어 막연한 마음을 갖고 있어 한 발 다가서서 재미있는 수행 이야기, 일상 이야기 등을 담은 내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스님들이 일상을 친근한 수행자의 길에 대하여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번 공모전에서 대상 한 명에게는 상금 삼백만 원, 최우수상 한 명에게는 상금 백만 원, 우수상 다섯 명에게는 삼십만 원이 수여되며 가작 열 명에게는 십만 원이 각각 수여됩니다. BBS 뉴스 정경윤입니다.
미얀마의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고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법회가 전국에서 잇따르고 있는데요. 민주화 시위 과정에서 희생된 미얀마인들을 추모하고 국내에 거주하는 미얀마인들을 위로하는 법석이 제주에서도 마련됐습니다. 제주 비비에스 이병철 기자입니다.
제주 지역 미얀마 근로자와 유학생 등 서른 명과 제주 관음사 사부대중이 미얀마 민주화 희생자를 위해 촛불을 밝혔습니다. 관음사 경내에서 밝혀진 촛불은 미얀마의 민주화가 이루어지는 날까지 밝혀질 예정입니다. 제주 관음사의 미얀마 평화 기원법회는 미얀마 국민들과 아픔을 함께하고 사태의 평화적 해결을 염원하는 제주도민과 불자들이 마음이 한데 모아지는 자리가 됐습니다.
제주관음사와 제주불교계는 미얀마 군부의 쿠데타를 규탄하고 미얀마 국민들의 민주화 시위를 적극 지지합니다. 평범한 보통의 국민들의 시위는 미얀마의 민주화를 반드시 이끌어낼 것입니다.
관음사의 미얀마 평화기원법회에는 제주도의회도 큰 관심 속에 적극 동참했습니다. 최근 미얀마 민주주의 실현 촉구 결의안을 발의한 현길호 제주도의회 의원과 제주도의회 불자의원 모임 길상회를 이끄는 김희연 회장이 참석해 미얀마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위한 불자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또 여성 도의원 일곱 명도 법회에 참석해 미얀마 근로자와 유학생들에게 미얀마의 민주주의가 뿌리내릴 때까지 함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민의 약 구십 퍼센트가 불자로서 부처의 가르침 아래 평화를 염원하는 불교 국가이기도 합니다. 오늘 법회는 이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민주주의 회복운동에 제주 불교계도 첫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제주도민들은 사삼의 비극을 극복하고 평화와 인권의 가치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제주와 마찬가지로 미얀마에도 학살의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길 기원했습니다. 이와 함께 행사를 주관한 관음사 로터스 봉사회는 우리 사회에 부처님의 자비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얀마 민주화를 위해 희생당한 그분들을 위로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나 뜻깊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앞으로도 이제 이주 여성들을 위해서 그 봉사를 많이 이제 확대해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제주불교계는 그동안 한국 현대사의 비극이었던 제주 사삼의 아픔을 극복하고 평화와 인권의 가치로 새롭게 승화시켜 나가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제주 지역 스님과 불자들은 사삼의 교훈을 바탕으로 붓다의 나라 미얀마의 민주화가 정착될 때까지 부처님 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 정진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BBS 뉴스 이병철입니다.
땅끝마을 해남 미황사 전 주지 금강스님이 제주 지역에서 단기 출가와 참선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참선재단 이사장에 취임해 불심의 섬 제주에서 포교 원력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금강스님은 제주 원명선원에서 열린 참선재단 이사장 취임식에서 조계종 전 종정 서옹스님의 참사랑 수행결사와 한국불교의 전통수행법 간화선의 전통을 살리는 마중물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깨달음이 있다 하더라도 인과는 명확합니다. 제가 제주에 지은 한 푼의 공적도 없는데 떠나온 저를 따뜻하게 품어주신 제주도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금강스님은 제주 원명선원장이자 참선재단 설립자 겸 한주 대효스님과 전남 백양사 문중의 사숙관계며 새 원명선원장에는 금강스님의 상좌인 범진스님이 소임을 맡게 됐습니다. 강원도 홍천의 만다라 성지 열애사가 모든 이들의 행복을 기원하고 코로나십구 극복을 발원하는 산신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주지 동희 스님과 신도 등 열애사 사부대중은 이웃을 향한 무한한 사랑을 실천해 함께 행복한 세계를 구현하길 서원했습니다.
우리 지금 마음이 마음의 꽃을 새롭게 무슨 깨달음의 꽃을 피웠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 행복한 곳에서 아무도 아프지 않도록 여러분 모두 우리 모두 행복하게 모두가 아프지 않도록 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홍천군 북방면 금학산에 자리한 여래산은 깨달음의 상징인 만다라를 중심으로 모든 생명의 행복한 깨달음을 향해 정진하고 있는 만다라 참선 명상도량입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문화재청은 조선 석조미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경기도 양주 회암사지 사리탑과 전북 무주 한풍루 등 두 건을 국가지정 문화재 보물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양주 회암사지 사리탑은 조선 전기 건립된 석가모니 사리를 모신 탑으로 규모와 치석 상태 등을 볼 때 역사, 학술, 조형적 가치가 크다고 문화재청은 설명했습니다. 환경부는 올해 오십일 주년을 맞는 지구의 날을 기념해 두 개 패스트푸드점, 열한 개 커피 전문점과 함께 일회용 컵을 줄이고 개인 컵 사용을 활성화하는 다양한 행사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 지구의 날을 맞아 맥도날드와 스타벅스, 엔젤리너스 등 커피 전문점과 패스트푸드점들은 개인 컵, 텀블러를 이용하는 고객에게 커피를 무료로 제공하거나 할인폭을 확대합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이 인공지능 기반의 도서 본문 검색과 도서 논문 요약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책에서 답을 찾는 인공지능 검색과 인공지능 요약 서비스 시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책에서 답을 찾는 인공지능 검색은 인공지능이 이용자의 질문을 이해하고 해당 질문에 대한 답을 도서 본문 속에서 찾아 제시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조계종 교육원이 출가 동영상 유씨씨 공모전을 통해 출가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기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전이 출가의 참된 의미와 가치를 제대로 알리는 데 적지 않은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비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